아이고, 일 등으로 탑승하고 있습니다. 너무너무 집에 가고 싶어서. 아, 새로 생긴 것 같은 터미널 A 같은데요. 여기 통해서 이제 진입하고 있습니다. 요거 찍으려고 진짜 일 등으로 총알같이 튀어와서 <laughs> 총알같이 걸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백만 유튜버 되면 좋겠다 나도. <laughs> 드디어 탑승합니다. 집에 간다. Hello, going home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This way, please.
에이, thanks.
Thank you so much.
비즈니스 클래스입니다. 제 자리는 팔 에이. 사람 없을 때 얼른 찍고 찍고 제 자리 팔 에이로 안착을 했습니다. 아, 살 것 같네요. 좀 좁으니까 줌을 당겨서 네, 제 자리 사람들 오기 전에 얼른 찍어보고 이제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.